안녕하세요, 카페 큐레이터 아이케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마셔볼 캡슐은 바로 니카라과 한정판 캡슐 리뷰입니다. 마스터 오리진 니카라과 캡슐은 제가 올해 일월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아마 기억 안 나실 거예요. 왜냐면 조회수가 잘 안 나왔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한 번만 더 봐주세요. 자, 이 캡슐은 현재 한국에서 팔고 있는 캡슐은 아닙니다. 현재는 국내에는 안 들어온 캡슐이죠. 그래서 조금 관심이 떨어질 수는 있겠죠. 그래도 제가 직구 방법 안내해 드렸으니까 고민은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캡슐은 직구를 해야 할 만큼 괜찮은 캡슐인지 영상 끝까지 기대해 주시고요. 근데 일단 외관에서 잘 모르겠다는 단어들이 막 펼쳐집니다. 니카라과 라 쿰피다 리핀다 리미티드 에디션. 라 쿰피다 리핀다는 농장 이름입니다. 근데 이거 정확한 발음인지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저는 오늘 리뷰를 할 때 간단하게 니카라과 리미티드 에디션이라고 할 거예요. 참고로 마스터 오리진에도 니카라과 캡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정판에 붙여서 구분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빠르게 제품 설명해 드릴게요. 니카라과 리미티드 에디션은 니카라과 마스터 오리진과 같은 농장의 아라비카 커피종으로 새로운 변화의 의미를 담았습니다. 장인들과 함께 농장에서 일하면서 정말 특별한 커피 맛을 내기 위해 수확 후 발효 건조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 커피는 과일향과 설탕에 절인 체리, 그리고 석류의 향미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거는 제가 적당히 의역을 한 겁니다. 요런 내용이다. 자, 캡슐은 요 하나에 영 점 구 불, 그러니까 열 개면 구 불입니다. 강도는 오이고요. 커피는 에스프레소와 룽고로 둘 다 내려서 마실 수 있습니다. 자, 리미티드 에디션답게 조금 비싸죠. 심지어 실버 캡슐이에요. 일반적인 캡슐보다는 비싼 캡슐인데 사실 리미티드 에디션 치고는 조금 저렴한 편입니다. 내용은 엄청 막 화려한데요. 그래도 가격은 괜찮은 편이다. 자, 이 커피 니카라과 리미티드 에디션을 에스프레소와 룽고로 각각 맛을 보도록 하죠. 향을 맡았을 때 정말 코끝을 자극하는 향입니다. 혹시 향이 첨가되었나 싶을 정도의 아주 독특한 향이 느껴져요. 향은 어떠냐면 되게 야생에 있는 산딸기, 체리 뭐 이런 자연의 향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그게 꽤 산미같이 코를 자극합니다. 다만 일부러 가향이 되어 있는 경우에 되게 불만이 많은데 인위적인 불편함을 느끼는 그런 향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의심할 만큼 아주 독특한 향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에스프레소로 마셔보도록 할게요. 이거 진짜 독특합니다. 일단 산미는 설명에서 없는데요. 산미가 살짝 느껴져요. 근데 이거 혼란스럽습니다. 설명에는 수확 과정 후에 독특한 맛을 내기 위해 발효 과정을 막 이렇게 했다 그러는데, 아, 이거 정말 특별한 향이고 맛입니다. 너무 독특해요. 너무. 그 단맛도 느껴지고 코끝을 자극하는 향도 하나 있어요.
쓴맛도 올라옵니다. 이런 커피 맛 되게 오랜만이에요. 근데 바디감이 크게 느껴지는 건 아닙니다. 커피 맛을 되게 풍성하게 즐기시는 분들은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 커피예요. 마치 마셔본 느낌을 그림으로 보자면 막 낙서가 엄청 심하게 되어 있는 느낌입니다. 생각보다 입안에서 느껴지는 맛이 다양하고요. 오미자 마셔보면 그 다섯 가지 맛이 느껴진다고 하잖아요. 이건 한 열 가지 그런 커피인 것 같아요. 아, 이게 말로는 설명하기 되게 쉽지 않네요. 그러면 룽고로도 마셔보도록 할게요. 아까 에스프레소로 맡았을 때 확실히 코를 찌르는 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런 향까지는 많이 줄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향이 첨가되었나 싶은 정도의 강렬함은 있어요. 이 향이 보통 독특한 게 아니에요. 물을 많이 넣고 희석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강렬한 향은 여전히 유지됩니다. 괜찮은데요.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마셔도 마셔도 놀랍습니다. 이거는 눈 감고 마시면 향이 확실히 느껴질 만큼 독특해요. 이 년 전에 노르드 캡슐 향이 첨가된 커피, 이거 제가 한번 산 적이 있었는데 약간 비슷한 향이 납니다. 다만 지난번에는 정말 인위적인 향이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 이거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그 관점에서 대단한 겁니다. 저는 여기에 향이 없는 것으로 읽었거든요. 첨가된 향이 없이 이 정도로 느껴진다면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져요. 독특한 향이 있기 때문에 바디감 이런 부분은 중요하게 느껴지지 않아요. 무엇보다 코끝을 자극하는 향이 있다는 게 놀랍습니다. 물을 첨가해도 여전히 고유의 향과 맛을 거의 유지하고 있어요. 다만 여기 설명에는 없었는데 스파이시한 향이 좀 느껴집니다. 그런 맛도요. 그런 느낌이 좀 들면서 이건 약간 좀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약간 스파이시한 부분이 느껴졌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번에 이거 또 비싼 캡슐이다 보니까 우유로도 한번 타서 마셔보도록 하죠. 역시 향은 서울우유 향이 납니다. 이게 굉장히 독특한 향이 있는데 역시 우유 향을 뚫고 나올 정도는 아닙니다. 뭐 그건 어쩔 수 없다 생각을 해요. 뭐 육십 밀리리터 좀 부어서 삼십 밀리리터, 육십 밀리리터 부어서 사실 이백 밀리리터 있는 우유의 향을 덮는다는 건 쉽지가 않죠. 이건 뭐 당연한 거고요. 맛을 보도록 할게요. 이 우유랑 어울리는지를요. 라떼로 마셔도 되는지. 음. 일단은 우유를 뛰어넘을 정도의 강렬한 향이 남아있진 않습니다. 그런데 그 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 커피의 향들이 독특하다고 했잖아요. 그게 우유랑 믹스돼서 은은은은하게 납니다. 아주 은은하게 나요. 하지만 뭐 향이 뚫고 나오거나 강렬한 어떤 인상을 주는 정도는 아닙니다. 우유 맛이 조금 더 많이 좌우하는 캡슐입니다. 우유를 뚫고 나오는 건 사실 이탈리아 쪽 캡슐들이 굉장히 뚫고 나올 수 있는데 이 커피는 그렇게 뚫고 나오는 정도는 아니었다. 하지만 향은 은은하게 배어있다. 자, 그러면 최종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마시는 게 좋았느냐? 제가 되게 특색 있는 커피를 좋아하죠. 그런데 이건 에스프레소로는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룽고로 내려서 마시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우유로는 그 독특한 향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수확 후 가공 방법으로 이렇게 만들었다면 이거 정말 대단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실험적인 커피므로 이거는 아주 호불호가 근데 심할 수 있어요. 정말 대놓고 심할 수 있어요. 이거는 극단적일 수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예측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반대 불호에 가까울 겁니다. 커피의 바디감, 맛, 산미 등등 여러 가지의 여건을 봤을 때 이 커피는 그 조건 밖에서 즐기는 커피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다행인 건 이게 인공향이 아니라는 거에 관심과 놀라움이 있는 거죠. 다시 구매하겠느냐? 저는 재구매는 안 할 것 같아요. 실험적인 커피므로 한 스무 개의 캡슐을 충분히 맛보고 즐기는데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혹시라도 다양한 실험적인 커피를 즐기시는 분이시라면 많이 구매 말고 일단 열 개만 구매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캡슐을 위해 직구까지 추천할 정도는 아닙니다. 직구할 때 열 개 정도 넣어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다양한 커피 맛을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추천해보고 싶어요. 자, 오늘은 니카라과 한정판 캡슐을 맛을 봤습니다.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도대체 오늘 저 아이가 뭐라고 하는 건지 궁금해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근데 마셔봐야 알아요. 앞으로도 계속 기대해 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서 더 많은 커피 이야기 확인해 주세요.